제1장 지옥의 계단 대처법. 수업 들어가기 전에 순천향대 기본 상식입니다. 108계단에 대해 가볍게 읽고 학생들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.
아이씨, 존나 오래 걸리네. 아, 이거 언제 다 올라가? 아, 존나 짜증나. 이거 108계단 이거 언제 다 올라가?
108계단 수만큼 108번 욕하는 편, 걸어다니는 욕 백과사전입니다. 편집팀이 삐 처리하느라 좀 바빴습니다.
2,000 years later.
계단 하나 호흡 한 번 하는 편, 이 친구는 한 번 걸을 때마다 온갖 잡소리를 다 해야 합니다.
7, 8, 9, 10, 11, 12, 112, 113, 114, 115. 뭐야? 이거 108개 아니잖아.
진실을 탐구하는 편, 108개 계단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속이 풀립니다.
물, 휴지. 아, 더워. 그래, 이거면 충분해.
도라에몽과 비슷한 편, 이 친구는 저 작은 가방에 21세기를 담았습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못하는 게 없다. 나는 다 잘한다. 계단 올라가는 것쯤은 나는 알라신을 믿는다. 계단 오르기 전에 숭고한 의식을 치르는 편. 이 친구는 의식을 치러야 다리 근육이 말을 듣습니다.
아, 여기 에스컬레이터 언제 생겨?
21세기답게 살고 싶은 편. 보름달이 뜰 때 한 번씩 에스컬레이터가 세상을 지배하기를 빌어봅니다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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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하니.
21세기에 걸맞지 않게 건장한 편. 21세기의 성인은 나약합니다만 이 사람은 그렇진 않습니다. 108계단과 인연이 좀 먼 편. 언젠가 먼 미래에 한 번쯤은 꼭 1008계단이 걸려보기를 기원합니다. 제1장 수업 요약. 108계단은 거르자. 제2장 수업 예고. 순천향대학교에서 노는 법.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